우리에게 자동차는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능을 하죠. 편리한 이동뿐 아니라 즐거움까지 느끼게 해주는데요. 금전적인 부담으로 원하시는 차량을 선뜻 이용하지 못하고 계신다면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새 차 이용 방법을 알아두세요. 개인 명의로, 개인 재산으로 자동차를 등록하고 출고받게 되면 자동차 가격뿐 아니라 추가되는 세금과 부대 비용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부담은 더욱 커지게 되는데요. 꼭 내 명의로 차를 등록할 필요는 없답니다. 업체의 명의로 출고되는 장기 임대 상품을 이용할 수 있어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현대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 역시 가장 경제적이고 알뜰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개인 명의가 아닌 업체 명의로 출고되는 차량이지만 차량 모델과 등급, 옵션과 색상은 모두 차량을 이용하는 분이 선택하게 됩니다. 또한 별도의 취등록세를 지불하지 않아도 되며 명의는 내 것이 아니지만 설정하신 기간 동안 내 차처럼 편하게 탈 수 있지요. 설정 가능한 기간은 최소 삼십육 개월, 최대 육십 개월이며 계약 시 선납금이나 보증금을 선택할 수 있어요. 초기 비용 영 원으로도 이용할 수 있어 목돈 부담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신차 장기 렌트카. 계약 만기 시에는 반납, 인수, 재계약 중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중도에 선택하시기보다는 계약 초기에 꼼꼼한 계획을 세워 진행하신다면 더욱 유리한 조건으로 견적서를 만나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해요. 주기적으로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지만 절감할 수 있는 비용은 또 있어요. 여러분들의 개인 재산세가 오르지 않고 건보료 상승도 없으며 유지관리 비용도 아낄 수 있는데요. 개인이 이용하는 차량이지만 엘피지 차량 선택이 가능해 유류비 절감도 됩니다. 선택하신 기간 동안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 차량을 내 차처럼 편하게 타시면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또 있는데요. 정기적인 차량 관리를 받아 별도의 소모품이나 부품 교체 비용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이뿐 아니라 사고 처리 서비스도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어요. 임대 차량을 타다가 사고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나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업체의 담당자로부터 사고 처리 서비스를 제공받아 처리를 받게 돼요. 사고로 인한 보험료 할증이요. 전혀 생기지 않으며 사고 이력도 남지 않는답니다. 렌트카 보험은 개인 보험이 아닌 업체의 보험으로 진행되기 때문이에요. 사업자분들도 많이 이용하시는 장기 임대 상품의 현대 베뉴 장기 렌트카. 소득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견적, 상담을 통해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사업자의 경우는 특히 렌트 비용과 유지 비용을 포함해 연간 천오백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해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어 더욱 인기죠. 목돈 부담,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 새 차를 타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장기 임대 방식의 차량 이용에 대해 알아보시면 좋겠어요. 최대 할인과 최대 혜택을 제공받으며 최저가 견적서를 안내받으실 수 있는 무료 견적 페이지를 아래 남겨드려요. 국산차, 수입차, 원하시는 차량 모델이 어떤 것이든 전국 어디서든 편하게 상담받아보세요.